가족들의 어, 주말 가족 나들이 장소와 그 단체들의 견학의 장소로 이용이 되면서요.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것은 그 아이들의 발달에 적합하게 체험식으로 어, 학습을 지향하고 있습니다. 그 단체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어, 두 시간별로 어, 선별 코스를 해서 실행하고 있으며, 그 체험식 박물관이기 때문에 어, 모든 전시물을 아이들이 만지고 갈 수 있도록 입장 인원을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시차별로 한 삼백 명씩 해서 평일에는 한 천팔백에서 한 이천여 명 정도 가족 관람객들이 다녀가시고요. 그다음에 이제 단체들 주말인 경우에는 한 삼천오백 명이 현재 다녀가고 계시는데, 저희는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매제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온라인 예매제에서 어, 인원수를 소화하고 있고요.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는 현장에 오시면은 선착순으로 해서 입장할 수 있도록 어, 저희가 예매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